<laughs> 아,
아, 마지막에 잘 썼으면 이겼는데. 아, 씨.
아니 제가 진짜 토스 잘한다니까요. 나 부종 잘한다고. 이제 이제 토스 테란도 제가 깨달아 버렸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어 제가 이번 결승이 토스 대 테란이잖아요. 제가 예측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요즘 이런 거 안 했는데 부종 잘해가지고 기분이 좋네. 제일 중요한 게 테란이 삼 커맨드를 먹을 때 토스가 그걸 얼마나 견제를 하느냐, 요거에 따라서 완전 갈릴 거거든요. 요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레몬은 일단 그런 양상은 안 나올 것 같아요. 왜냐, 캐리어를 쓸 것 같아서. 변현제가 캐리어 좀 잘 쓰거든요. 캐리어 쓰면은 변현제가 이길 것 같고, 일단 그 다음에 라르고, 라르고는 음... 영사가 왜 골랐지? 어, 라르고는 왜 골랐는지 모르겠네. 어, 그래도 멀티 먹기가 조금 수월할 것 같거든요. 어, 라르고 정도면은. 그래서 라르고는 삼 커맨드 무난히 먹으면서 테란 승 할 것 같고, 그 다음 이클. 이클은 probe에 게임 터질 듯. 요거는 알아도 막기가 힘들어요. 이클이 이인용이라서 저그도 그렇고 테란도 그렇고 토스한테 당할 게 너무 많아. 알죠? 얼마 전에 이재호도 probe한테 에스씨비 이 킬 당하면서 그냥 죽었거든요. 그런 거 나올 것 같고, 굿나잇은 또 아, 트리플 먹기가 좀 쉽나? 아, 굿나잇 아니야. 굿나잇은 그래도 요거는 러시거리가 좀 가까운 편이라 테란이 이겨요. 어센션은 초반 생더블 성공 이후 토스 승. 예, 무난하게 이렇게 될 것 같고, 폴리가 진짜 제일 triple command 먹기 쉬운 맵이에요. 삼 컴 사 컴 먹기 쉬운 맵이어가지고 폴리는 그냥 무난하게 테란 승 요렇게 될 것 같고, 리볼버는 자리빨입니다. 리볼버는 자리빨인데 대각선에서 만약에 변현제가 마지막에 캐리어를 구사를 하면은 토스가 이길 것 같고, 아니면은 아니면은 테란이 이기지 않을까? 어, 대각만 아니면 테란 승. 삼분의 일 확률로 그렇지. 마지막에는 <laughs> 어, 변현제가 삼분의 일 확률로는 좋죠. 근데 변현제는 악당이에요. 저한테 악당 프레임을 씌워놨는데 변현제가 악당이어가지고 운이 없을 거예요. 이번에도 허무하게 지길 바래보겠습니다. 그리고 변현제 전기의자 딱 전기의자 엔딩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. 그리고 아 진짜 변현제 우승하는 거 보기 싫어.